예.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 예, 예, 예.
네, 종목 말씀하시면 됩니다.
대보 마그네틱
대보마그네틱
64,900원.
64,900원 15%요.
15%. 15%.
네. 일단 2차전지 관련주들을 잡았다라고 하면요. 그냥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손실날 각오를 하셔야 돼요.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한탕 해먹은 종목을 들어간 거예요. 우리가
아, 예.
어떤 집에, 잔치집에 초대를 받아서 갈 때 잔치가 시작하기 전에 가면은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예.
근데 잔치가 끝나고 난 다음에 가면 어떨까요? 뭐 찌꺼기밖에 없잖아요. 그죠?
찌끄레기 먹겠죠.
찌끄러기 먹겠죠. 근데 찌끄러기도 남아있지 않은 경우도 많겠죠. 근데 잔치집에 공짜로 들어간 게 아니라 입장료를 내야 된다면 어떨까요? 그러면 돈만 날리는 일이 되겠죠. 그죠? 지금 시청자님의 상태가 딱 그런 현황인 거예요.
예, 예.
2차 전지가 잔치가 시작되기 전에 들어가서 있었으면은 축포를 터트리고 수익을 꽝 짱짱짱짱 이렇게 낼 수 있었을 건데 2차 전지 좋다 좋다 하고 난 다음에 한 전 국민이 다 알고 난 다음에 뒤늦게 들어가니까 어떤 일이 발생됐을까요?
예.
찌끄러기밖에 안 남고 입장료 냈는데 물리는 일만 발생이 되겠죠. 그러니까 2차 전지는 뒤통수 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뒷북 치면은 무조건 손실 난다 생각하면 돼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2차 전지 상담할 때마다 그냥 손실날 각오하세요라고 말씀드리면요. 사람들은 저주를 한다. 사람들은 되게 나쁘게 이야기한다 하는데 그게 현실인 거예요.
예.
그냥 이렇게 투자하면 안 된다라고 제가 늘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투자해놓고도 그냥 있는 현실을 말하면 나쁘게 이야기한다 하는데 나쁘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있는 현실 그대로인 거예요. 너무 늦게 들어가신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손실날 각오를 해야 합니다.
손실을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처럼 봐야 되죠.
봐야 됩니까? 추매를 해야 됩니까?
지금 일단 당장에 쭉 보면 영업 적자가 났다느니 뭐 이런 이야기 때문에 지금 7%대가 빠졌네 뭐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사실상 저런 거는 뭐 의미가 없어요.
예, 예, 예.
그냥 거품 빠지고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뉴스 뭐 저런 적자 때문에 빠졌다는 게 아니라 적자 나는 걸 뭐 몰래 몰랐을 건가 하면요.
예.
아니 회사 매출 줄어들고 뭐 영업이익 뚝뚝 떨어지고 있는 건 뭐 예전부터 뭐 볼 수가 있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내용은 별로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
예.
지금 이제 적자 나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거품이 빠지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이 거품 빠질 때 어떻게 탈출하냐면 손실을 지금 내서 나오는 거는 뭐 좀 좋지는 않습니다.
예.
그냥 지금 당장은 들고 가시는 게 맞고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 반등이 나와요. 내려가다 보면 반등이라는 게 있어요. 그 반등이 운이 좋으면 내 본전까지 가게 되고요. 운이 없으면 그냥 반등이 어느 정도 주고 나오는데 그 반등 폭을 보고 정리하고 나와야 되는 게 정석이에요.
예. 예.
투자의 정석은 내려갔을 때 손절하는 게 아니에요. 내려갔을 때는 매수를 하는 거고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하는 게 정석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내가 사서 잘못했구나. 아, 이건 내려갔을 때 사는 건 참 좋긴 좋은데 이 기업을 살 게 아니라 아까 방금 상담했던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내려와 있는데 그런 거 안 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 사는 거 2차전지 좋다고 하니까 사는 거예요. 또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가 이런 거 제약바이오 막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때서야 또 사시겠지. 그러니까 그 습관을 고쳐야 되는 거예요. 좋다고 할 때 사는 습관이 고쳐져야지 이렇게 안 물리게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이건 내려갔을 때 산 게 아니라 올라왔을 때 산 거고, 요거는 지금 당장에 당장 손절하지 마시고 다음 반등이 어딘지를 봐야 돼요. 일단 지금 이렇게 빠졌다는 것은 5만 원대까지 밀릴 수 있다고 봐야 되고요. 5만 원대까지 밀리고 내려간 다음에 반등이 나와줄 텐데 그 반등 나왔을 때 6만 원대까지면 6만 원대 정리하면 되고 7만 원대까지 가면 7만 원대 정리하면 되고 혹여나 6만 3천 원이면 6만 3천 원에 정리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반등을 보고 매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손절할 의향은 있으신 거잖아요.
예.
손절해야 된다고 친다면, 그죠?
예.
그럼 그 각오로 다음 반등 때 정리하세요. 다음 반등이 본전이 아니더라도 저는 정리 의견을 드릴 겁니다. 2차전지 아직까지 한 번 정도의 시세 남았습니다.
예.
그래서 정리하시길 바랄게요. 다음번에 이렇게 안 사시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물려서 고생하는 일은 별로 없을 겁니다.
예.
고맙습니다.